네, 장수하려면 하체 근력 운동을 많이 해야 됩니다. 하체 근력. 예, 그리고 뽀빠이 이상용께서도 그 몇 년 전에 병원에 가가지고 그 진단을 받았는데 그 상체 근력은 괜찮은데 하체 쪽 있잖아요. 다리하고 이쪽에 근력이 약합니다. 보통 평균 이하입니다. 그래가지고 계단에서 낙상을 했는데 금이 갔어요. 그 거기 안, 안 아물지 않아가지고. 그리고 당뇨도 있다네요. 그 하체 근육, 허벅지 근육이라든지 종아리 근육이 튼튼하잖아요. 그 펌프 작용이 해가지고 피가 원활하게 공급이 됩니다. 저는 하지정맥 이런 것도 없어요. 그 하체 근육을 튼튼하게 하는 거, 계단 오르기, 달리기 이런 거, 질주도 하고 막 좀 헉헉거리면서 그 심정지해가 정지해가지고 돌아가셨거든요. 그, 그 달리기 꾸준히 하고 좋습니다. 예. 상체 근력보다 하체 근력이 더 중요합니다. 남, 남자는 하체 근력이 더 튼튼해야 그래 장수하고 오래 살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낙, 다리 힘이 없잖아요. 우리 아버지도 지금 다리 힘이 없어요. 오늘 내일 합니다. 그, 그 다리 힘이 없으면 낙상할 수 있습니다. 굴러 떨어집니다. 하체 훈련을 단련시켜야 됩니다. 스쿼트도 하든지 뭐 해가지고 하체 훈련을 진짜 단련을 시켜야 됩니다. 뭐 칠십, 팔십 대가 늦었습니다. 사십 대, 오십 대 돼가지고 하체 근력을 단련하십시오. 오래 살려면.